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이 넓은 사막에서 엄마 이구아나를 어떻게 찾지?
오! 저기 야자수가 있어!
정말?
그래! 저기로 가면 오아시스가 나올 거야.
거기에 엄마 이구아나가 있을지도 몰라. 어서 가자, 아가야. 신난다.
오아시스까지는 얼마나 더 가야 해?
아까는 엄청 가까워 보였는데.
음. 아? 아빠, 여기 봐봐, 여기. 엄마, 여기 누가 쓰러져 있어요.
사막여우구나. 지쳐서 쓰러졌나?
아, 이거면 되겠다.
응?
사막여우야, 정신 좀 차려봐.
아,
어,
어? 뭐야, 잘 자고 있었는데. 에? 자고 있는 거였잖아. 너희들 처음 보는 얼굴인데 어디서 왔어?
우린 숲에서 왔어. 오아시스로 가는 길이야.
오아시스라면 내가 데려다 줄게. 난 사막에 대해 모르는 게 없다고.
우와, 정말?
그래. 야, 어서 따라와.
어, 어?
어?
미어캣 아저씨, 우리 아가들을 잠시 돌봐주실 수 있나요?
어?
우리 막내가 없어졌거든요.
아이고, 큰일이네요.
얘들아, 아저씨 말씀 잘 듣고 있으렴.
네.
그럼 부탁할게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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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곧 모래 폭풍이 불어올 거예요. 이구아나 아줌마! 아.
아, 너무 더워.
맞아. 그리고 너무 지루해. 뭐? 사막이 지루하다니. 야. 음.
응?
어? 자, 야, 어서 타봐. 사막이 얼마나 재밌는 곳인지 알려줄 테니까. 자, 사막 썰매 출발합니다. 가시 조심하세요. 모두 꽉 잡아. 사막 썰매 날아갑니다.
신난다! 더 높이!
재밌다. 어, 뭐, 모래 폭풍이다.
엄마한테서 절대로 떨어지면 안 돼.
꽁지야!
어? 이 목소리는 설마 우리 막내? 막내야!
조금만 기다려. 금방 구해줄게.
들었지? 조금만 더 힘내.
우리 막내.
엄마! 공주야! 엄마!
괜찮아?
네, 이구아나 아줌마가 구해주셨어요.
아기 이구아나가 드디어 엄마랑 만났구나.
꺼병이들아, 우리 아가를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
뭐야? 엄마! 막내다, 막내. 반가워, 막내야. 아가야, 이거 줄게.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 어? 약속.
모두 조심히 돌아가요.
네, 안녕. 다음에 또 놀러 올게.
안녕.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